안녕하세요. 오늘 토요일이라 좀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저의 매매 기법이나 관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고 영상을 올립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었죠. 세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저희 아는 지인분이 유튜브를 보셨다고 하셔갖고 종목을 매수했냐 그랬더니 예수금이 하나도 없어서 매수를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분을 올 봄 정도에 물려있는 종목이 많으시다고 하셔갖고 좀 탈출을 시켜드렸어요. 거의 물린 종목들 다 탈출시켜드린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래서 한 2천만 원 정도는 현금으로 빼시고, 이제 너무 투자 많이 하시지 마시라 해서 2천만 원 투자 빼시고, 그 외에도 대충 제 기억으로는 한 3천 정도는 보유하고 계셔야 되는데 어디 다 물리셨다 그러시더라고요. 제가 기억나는 그 당시에 물려있던 이분이 종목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란 종목이었는데요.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란 종목이었는데 제 기억에는 요쯤 아마 6월 요쯤이었던 것 같아요. 요쯤에 19,000원 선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바로 며칠 만에 20,000원 선 정도에서 나오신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거의 여기서 물타기 하셔서 이 정도쯤에 나왔었고, 근데 이분이 매수한 데가 어디냐면 이 정도였어요. 이분이 매수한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. 종목하고 한 이 정도 아니면 이 정도였을 거예요. 제가 기억할 때 25,000원 선이라 그랬으니까. 그 다음에 다른 종목 하나가 셀바스 AI라는 종목인데 이건 명확하게 기억합니다. 요 정도에서 7월 한 20일, 17일 요 정도 경에 18,000원, 17,000원 선에서 매수하라 그러셔갖고 2만원 넘어갔을 때, 2만 1, 2천원 넘어갔을 때 자유매도 하셔라 그랬는데 수익으로 나온 걸로 기억합니다. 근데 이분이 매수한 위치가 어디냐면 이 정도예요. 근데 3만 2, 3천원, 4천원 얘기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이분이 주로 매수하는 위치가 이런 위치예요. <laughs> 정말 꼭대기 대롱대롱 맺히는, 매달리는 그런 위치에 매수를 하시는데, 왜 그럴까요? 왜 이런 종목을 이런 위치에서 매수하게 될까요? 아마 이제 매수하는 종목 선정하실 때 제가 볼 때는 이런 거 보고 매수하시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보고. 예. 어우, 핫하죠. 그냥 막 등락폭이 막 장난 아닙니다. 예. 요거는 뭐 뜬금포니까 잘 저기 한다 치고, SY, 예, 이런 거 여기서 더 갈 것 같아 갖고 들어가시는 거죠. 예. 시큘레이터 이거는 저기고, 일진전기, 예, 이런 것들 이런 위치에 들어가는 거죠. 뭐 종목이 제가 이게 좋다 나쁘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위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도 고점에서도 매수, 매도 거래를 많이 합니다. 제가 거래했던 내역 중에 좀 보시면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거래 여기 짧은 기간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예. 지금 여기서 이게 올라왔으니까 이게 낮아 보이는데 이 당시에는 이거 가지고 완전 고점놀이였어요. 예. 8대 7%, 10%, 6%, 3%, 3%, 4%. 짧게 묶고, 예, 언제든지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고 주의를 하고, 이 경우에는 제가 수익으로 나왔지만, 하락 움직임이 나오면 그냥 던집니다. 예. 이렇게 고점에서 여기 밑에서부터 올라온 기준으로 놓고 보면 두 배 올라와 있는 상태였어요. 예. 이게 더 간다? 아, 더 갔습니다. 실제로는 더 갔는데 이게 더 간다. 예. 이걸 보고 배팅을 하는 것보다는 밑에서 잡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? 제가 요 근래 매매했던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요 종목이 더 쉽겠네요.
자, 여기서 제가 한번 먹었습니다. 먹었는데 그 뒤로 빠졌죠. 요거 아까 한미반도체랑 시점이 안 물리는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밑에 있는 거 사서 여기서 파는 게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. 에이팩트 같은 경우도 요거는 약간 경우가 달랐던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바닥 줬을 때 22점 지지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그 위치랑 여기 이런 위치랑은 다르죠. 제가 산 위치가. 예. 하나 더 볼까요? 이것도 제가 뭐 아주 잘한 매매는 아닌데 여기서 짧게 한번 먹고 나와 물렸다가 추매하고 8.1% 수익 나오고 23% 수익 나오고 요게 마지막 수익 거래였는데 3% 먹고 나왔습니다. 이때 더 갈 거면 이걸 돌파해 줘야 되는데 맞고 내려오길래 다 던진 거예요. 그 뒤로는 거래 안 했습니다. 근데 만약 고점놀이 매도 거래를 하려면 그만큼의 경험과 기준선을 갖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욕심만 앞서서 막 오늘 막 실시간 종목 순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, 지금 신스틸 이런 종목, 이거 제가 거래했던 종목인데 여기서 이런 양봉이 나올 거라고 누가 <laughs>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? 예상 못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 뜬금포로 나오는 거, 세력이 갖고 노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돈 100만원, 200만원 벌려고 굉장히 어렵게 버는데 주식 투자에서는 매수하는 게 너무 쉽게 매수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물리는 종목들이 발생이 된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분 물려있는 종목이 지금 이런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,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즘 핫했었죠. 근데 이 부분에 만약에 물렸다고 치면 올까요? 예, 올 수도 있는데 무섭죠. 예, 신성 델타포스 이런 꼭지점에 물려 있으면 올까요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물론 여기 물려도 탈출은 가능해요. 근데 그러려면 예수금 있으셔야죠. 예수금 없이 다 들어가셨는데 이 가격 오기만을 물 떠놓고 기도해야죠. 예. 그래서 매수하실 때 될 수 있으면 낮은 위치에서 매수하시려고 생각하시고, 지지 라인 또는 저항 라인 그어 놓으시고, 여기도 이런데도 사실은 그째면 21선 무너졌을 때 다 던진다, 이런 마음을 먹고, 제가 거놓으면 이거 좀 뭐가 있어 보이잖아요. 여기 선에서 거래, 여기 가이드라인 요 선에서 지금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잖아요. 요 선 무너지면 무조건 던진다, 이렇게 생각하셨어 하고 거래하시면 큰 손해 없이 합니다. 근데 그래도 이런 고점 라인의 거래는 상당히 위험하다. 경험 충분하지 않으시고 손절에 대한 자신이 없으시면 이런 라인에서 거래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좀 이래저래 좀 말이 길어졌는데, 물리신 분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손 놓고 올라오기만을 기도하시면 힘듭니다. 방법 찾으셔서 세 종목 물렸으면 한 종목 손절 치시고, 그 손절 치신 자금으로 물 타서 나머지 두 종목은 탈출하거나 이런 전략을 세우셔서 하시기 바라고요. 첫 번째로 매수하실 때 위험한 자리에서 안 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좀 말이 좀 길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